팔아서 살리자! 점촌 점방가로 문경 팔사 상생 콘텐츠로 인사드립니다. 안녕하세요, 장서희입니다. 내 손을 떠나지 않는 이십일 세기 현대인들에게 빠지지 않는 필수품, 바로 스마트폰입니다. 그런데 이 핸드폰 구매할 때 많이들 망설이시죠? 오늘 저와 함께 하시면 그 고민들 싹 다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최신 기종부터 다양한 할인 혜택까지 핸드폰 구매에 대한 모든 것 야후텔레콤에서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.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? 이 오프라인 매장만의 장점 아니겠습니까? 제가 보고 싶었던 핸드폰들이 정말 많았거든요. 그런데 이곳에 오니까요, 전 기종, 전 종류 다 만나보실 수 있어요. 그 중에서도 제 눈길을 사로잡았던 게 사장님이 가지고 계신 폰이었는데 제가 살짝 뺏어왔어요. 여러분들 보여드리려고. Z 플립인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가장 최신에 나온 골드 컬러거든요. 전 이거 실물로 처음 봤어요. 이게 바로 오프라인 매장의 장점 아니겠습니까? 자, 이렇게 해서 플립 이렇게 열면요, 보이시죠? 너무 예쁘지 않나요? 그리고 또 접었을 때 이 부분에 시간이 표시가 돼요. 그래서 커버 씌우셔서 바로바로 보실 수 있고요. 노트 텐 플러스인데요. 이렇게 오시면 직접 어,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이게 항상 느끼는 건데 노트는 큰 화면이 장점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르신들이 쓰실 때에도 화면이 크니까 글씨라든지 어, 뭔가 앱을 사용하시거나 영화를 보시고 하실 때에도 넓은 화면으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거든요. 보이시죠? 게다가 요 곡선 라인 때문에 딱 잡았을 때 부드러움도 엄청나고요. 뒤에도 정말 깔끔한, 워낙 핸드폰 화질도 괜찮고 넓게 넓게 화면을 쓸 수 있다는 게 굉장한 장점이죠. 짠! 이게 뭘까요, 여러분? 맞습니다. 아이폰입니다. 제 이쪽에 있는 폰은 아이폰 일레븐 프로고요. 다른 한쪽에 있는 폰은 아이폰 에스이 투인데요. 이 폰은 지금 최신으로 나온 폰이고 조금 더 작게 나왔습니다. 아이폰 치고 혁신적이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아, 이 카메라 세 개 달린 것만큼의 값어치를 합니다, 여러분. 이 광고 혹시 보셨어요, 여러분? 이 광고 보면은 그런 댓글이 있더라고요. 아, 아이린 언니밖에 눈에 안 들어와요. 사실 저도 그랬거든요. 근데 실제로 핸드폰을 만나서 딱! 뒤집으니까 색이 너무 예쁘거든요, 지금. 진짜 보이세요? 핸드폰밖에 눈에 안 들어오죠. 게다가 또 핸드폰 이게 길게 빠져서 엄청 날씬해 보이거든요. 너무 예쁘죠. 이것도 직접 보니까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. 이것은 삼성 에스 이십 플러스 방탄 에디션으로 나온 제품인데요. 사실 이 에디션 제품 같은 경우는 실제로 보기가 힘들거든요. 근데 매장을 직접 방문을 하시면요, 사장님 저 그 폰 너무 궁금한데 있어요 했을 때 여기 야후텔레콤 다 가지고 계시고요. 또 보고 싶어요 하면 또 친절하게 열어서 이렇게 보여주신답니다. 너무 예쁘죠? 그래서 저도 오늘 이곳에 와서 궁금했던 제트플립도 보고 비티에스, 방탄소년단 에디션 핸드폰도 보고 요것들을 이곳에 직접 오셔서 만나보실 수 있다는 거. 아, 이게 오프라인의 매장 장점 아닐까요? 야후텔레콤에서 핸드폰을 구매하시면요, 평생, 그냥 한 번이 아니고요 여러분, 평생 핸드폰 필름을 무료로 교체해드린다고 합니다. 필름값만 해도 어마어마한데 그걸 계속해서 교체를 해주신다니 너무 좋잖아요. 제가 만약에 이 폴더폰으로 새로 바꿨어요. 그럼 쓰던 폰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이제는 그냥 버리지 마시고 여러분 파세요. 어디에서? 야후텔레콤에서요. 전에 사용하시던 핸드폰에 있던 모든 앱의 기능들 다 여기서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깔아주시고 로그인까지 해서, 저는 여기서 바꿔야겠어요. 핸드폰 다음에 바꾸면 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이렇게 신경을 써주시니, 이곳에 오시면요, 이 구매한 핸드폰 오랜 시간 사후 관리까지 또 가능하니까 지금 바로 고민하지 마시고 아래 번호로 상담 전화 주시고요. 내가 사는 핸드폰 이 가격이 합리적인가? 라는 의문을 없애주는 곳 야후텔레콤으로 지금 바로 놀러오세요.